네, 안녕하세요. 매직브이알입니다. 자, 오늘 해볼 공략은 Serious Sam 세 번째 행성이에요. 이게 사, 사 부인가요? 사 부? 네, 아마 그럴 거예요. 삼 부? 음. 아, 근데 참 또 어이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Serious 모드까지 다 깼는데, 아, 녹화가 이상하게 돼가지고 동영상 올릴 수가 없어요. 아, 힘들게 깼는데 정말. 그래서 다시, 다시 깨야 됩니다. 다시. 아, 정말 힘들다. 혼자 동영상 찍고 올리고 하는 게 힘들어요. 이래서 중간에 문제가 있으면은 확인이 가능할 텐데 브이알을 쓰고 있기 때문에 확인이 안 돼요. 아, 어쩔 수 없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정말 동영상 날라가면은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
Select free power up.
<laughs> 자, 드론, 드론이 비싸니까 드론으로 일단. 어, 되게 쉽게 깼는데. 아, 어쩔 수 없죠 뭐. 어, 처음에 칼.
Three. Select your weapons. Two, one. So, at the statue turn...
칼을 잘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엄청 중요해요.
I can't read this guy's handwriting.
쏴.
Awesome.
아! 아, 내 에너지. 칼 한 방 한 방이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컨트롤 차이죠. 제가 지금 왼손 보시면은 들고 있죠? 이마에. 이마에 들고 있으면 그 용암 괴물들이 쏘는 거 하나도 안 맞아요. 엄청난 꿀팁? 안 맞아요. 딱 이마로 와요, 저게. 이것도 아끼셔야 돼. 저격 두 방. 자, 자, 여기서 새 못 녹이면은 끝장나요. 자, 만약 가까이 붙으면 쉴드. 쉴드하고 근접으로 때려야 돼요.
shield하고 근접으로. 이럴 때를 대비해서 shield를 아낀 거예요. 사십육, 이십팔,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우와, 녹였어. 완벽한 타이밍. 아, aim 안 좋아, aim 안 좋아. 맞나? 잡았나? 와. 최대한 아껴서. 뱅기, 뱅기. 방어할 때 칼. 아, 정말 처절하다. 역시 비행기, 비행기 잡아야 돼, 비행기. 왜냐면 밑에 있는 애들은 어차피 완벽하게 가드가 되거든요. 깼어요. 어, 맞았어. 아이. 맞았잖아, 너 때문에. 내가 너 때문에 맞았다고. 던져. 던져, 던져. 아, 안 죽네.
Okay, I need to head for the Thimble of Peas.
하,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으.
Dimple of Geese. No. Temple of Peace.
총알, 총알, 총알.
That's it. Phase completed.
자, 죽었어. 완벽하게 깨주겠어. 첫 판은 쉽죠? 저것만 알면은 쉬워요.
Seriously, paper.
안 그러면은 진짜 지옥을 맛보게 될 거예요, 지옥을.
Who still writes on paper? Hipster archaeologists, that's who. Got this whole implant thing in my brain, and they can't even send me a JPEG.
항상 피스톨, shotgun.
Really? Anyway, went to this temple.
아, 돈이 남아 좋아. 거미 하나 사야겠다, 거미. 혹시 모르니까. 아니면 드론. 드론? 혹시 모르니까. 보스에서 하나 써야 돼요. 처음에 이거 해골들.
Good luck. Is this the Temple of Peace? Doesn't seem very peaceful.
여기는 총알을 아낄 필요가 없어요. 적당히.
자, 중간에 좀 나온다 싶으면 그냥 낭비, 낭비. 칼, 방어. 그렇지. 샷건. 칼. 칼은 총알 대신 그냥 낭비한다는 느낌으로, 여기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저격도 안 중요해요. 대충 돈을 아끼려고 쓰는 거예요. 여기 뛰어. 와, 에임 보소. 칼, 칼, 칼. 아무나 맞아라. 약간 그 느낌으로. 자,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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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미친듯이 그냥 휘두르고. 샷건. 돈 아낄 거야, 씨. 내 돈. 아, 너무 아꼈나? 쓸데없이? 이렇게 안 아껴도 돼요, 원래. 자, 이때를 위해서 남겨놨다, 정말. 아, 보스 때문에 무조건 필요해요, 여기는. 귀찮거든요. 이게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귀찮아, 일단. 어, 좋아.
Phew.
잡았다.
Now, I just need to find the Temple of Bulls.
아하. 좋아.
Balls? Bells? I give up. Nicely done.
어. 아, 여기 손잡이에 게이지가 보이네요. 처음 알았어, 이거. 오, 신기하네. 자,
Finally found the third temple. Well, found a third temple.
캣.
Still no natives, though. Maybe the archaeologist made 'em up so he could discover 'em before it was cool.
돈이 없네. 어우, 씨. 세 판? 세 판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Friggin' hipsters.
세 판 뭔지 기억이 안 나요. 스킬이야 뭐 그렇게 필요 없을 거고. 어우. 아, 아, 여기잖아. 아, 혹시 모르니까 에너지. 여기 저격해야 돼요, 저격. 처음에, 처음에 칼. 저 왼쪽 위에 저기 죽이는 게 가장 중요해요.
We've started.
아, 저격해야 된다.
They sure have a lot of temples around here.
이거 봐. 아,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았어. 이거 어떻게 깼지나? 노답인데, 이거? 잠깐만. 드론, 드론. 야, 다 나와, 다 나와. Shield, shield, shield. 아, 나 여기 어떻게 깼지? 어. Aim 보소. 아유, 씨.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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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와. 잡았다.
자, 이럴 땐, 이럴 땐 뭐? 칼. 이럴 땐 칼이 칼. 좀 잠잠해지면은 다시 칼. 방어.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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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와. 저격, 씨. 저격이 제일 나빠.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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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칼, 칼. 다 필요 없고 칼. 어, 안 막아져. 이건 몰랐네? 아, 더블 shotgun은 안 샀네. 아우, 씨. 황소, 황소, 황소. 아. 자. 아, 더블 shotgun을 안 샀구나. 내가 왜 안 샀지? 으아. 잠깐만요. 아. 이게 또 힘든. 아. 쉽죠? 그냥 피하면 돼요. 피하는 건 문제가 안 돼요. 너무 일찍 써놔서 저게,
Okay, next up, Flying Islands.
아, 무기 잘못 싸우는 바람에 힘들게 깼어요.
I must be reading that wrong.
원래 더블 shotgun 샀어야 되는데 어쩐지 좀 이상하다 했어.
You made it through.
아, 힘들다 정말.
아,
As I arrived at the Flying Islands, I got the feeling that maybe I'd gone the wrong way.
자, 마지막 판. Flying Island.
Could the big red X on the map be the super weapon testing site?
에너지 좀 사야 되고. 랄랄라.
Nah.
Serious. Serious는 한 개면은 돼요. 한 개면 되고. 자, 다 사자. 어차피 마지막이야. 아, 돈이 딱 되죠? 아낀 결과예요, 아낀 결과. 자, 저격으로 용암 녹이고.
Good luck. I'm here to chew bubblegum and find natives. And I'm all out of natives.
이거는 그냥 막아야 돼요. Defense, defense.
Wait, the dragon is the super weapon? What's next, an army of unicorns?
아, 맞았어. 아.
I'm gonna have this thing stuffed and mounted. Oh, yeah.
자, 더블 shotgun. 아, 여기서 아끼지 말고 그냥 써야 돼요. 아끼면 안 돼. 좋아, 깔끔해. 어, 완벽해. 어디지? 한 번 더. 칼 잡고 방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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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방어. 어디야, 어디?
칼. 새 잡을 땐 칼이 최고예요. 아니, 어디서 쏘는 거야? 잡았는데. 와, 저 뒤에 있었네. 망할 뻔했네, 정말. 아. 이렇게 했으면 남으니까 방사할게, 방사.
I bet you taste like chicken.
어? 어, 죽을 뻔했다. 폭탄. 조심하셔야 돼요. 위에서 갑자기 떨어져요.
Crispy dragon nuggets. Oh.
막으면서 지뢰. 다 잡았죠? 여기 비행기 나오겠지? 비행기 나오면 뭘로 잡지? Shotgun. 갱 shotgun. 오, 깜짝이야. 한 번 더. Shield 좀 아끼고 팔십구.
Tonight, we're having Dragon Tiki Masala.
Shield. 와, shotgun 금방 써. Shield, shield, shield. 자, 템. 오른쪽에 항상 템 나와요. 어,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하지만, 피스톨로, 아이고, shield, shield. 자, 이제 보스전이에요. 다 왔어요. Serious 모드의 double shotgun! 다 써야 돼, 맞아. 뭐야, 막고 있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어! Double shotgun, double shotgun. 아, 아, 팔 아파. 팔이 아프다. 넌 죽었다. 너는 죽었다. 어, 아, 아,
Saratoga, you reading me? Couldn't find the natives, but I took out the super weapon.
아, 깼습니다.
Let that archaeologist guy know. Just send him a fax or something.
어우, 팔 아파.
And tell the cook we're having chicken tonight.
아, 좋아. 업그레이드 받았어요. 좋아, 좋아. 요 위에 별 있잖아요, 별. 이거 안 죽고 깨면은 별 줘요. 이게 이 업그레이드. 요거 있죠, 요거. 별 개수예요, 이게. 다섯 개 얻어서 다섯 개 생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 죽고 깨시는 게 당연히 좋죠. 네, 당연히 좋아요. 근데 뭐 힘드니까. 아, 세 번째 행성을 드디어 깼습니다. 아, 두 번 깼네, 진짜. 힘들어 죽겠네. 자, 아무튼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